최근 신규 보스를 좀 뒤지다가 이런 걸 발견했습니다. 이게 뭔가 싶겠지만 주상절리를 쓰리디 모델링화 시킨 건데요. 이 특이한 지형은 화산 활동이 있었던 제주도에 특히 많아서 주상절리를 보면 대부분 제주도를 떠올릴 텐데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이걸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몬스터헌터 월드의 용결정의 땅이라는 곳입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화산 활동이 활발한 곳이기 때문에 이런 배경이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분위기를 내기 위해 먼저 해당 모델링을 출력해보겠습니다. 완성된 출력물입니다. 꽤 모양새도 좋고 사이즈도 별 문제없이 잘 나왔네요. 그러고 보니 오늘 만들 걸 얘기 안 했군요. 오늘 작품은 강용 크샬다오라입니다. 용결정 땅에서 조우하게 되는 이 녀석은 강철 같은 피부에 바람을 다루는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다양하고 개성있는 드래곤이 많은 몬헌 세계관에서 평범한 서양 드래곤의 모습과 유사해 호불호 없이 인기 있는 몬스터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좀 뭐랄까 역겨워요. 왜냐하면 얘가 쏘는 바람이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들거든요. 월드 기준으로 봤을 때 맨날 날아다니고 바람 때문에 접근도 못하고 심지어 바람은 시야를 가려서 자리 잘못 잡으면 바로 요단강을 건널 수 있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미운 존재지만 그래도 멋있게 생겼으니 한번 봐주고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럼 간략하게 잡설 좀 했으니 바로 작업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엘이디가 한 개도 들어가지 않으니 거두절미하고 바로 모델링 준비에 들어갑니다. 우선 뼈대에 클레이를 발라서 기본적인 형태를 만들어주고 여기에 근육을 붙여 크샬다오라의 몸매가 나오게 만들어줍니다. 주의할 점은 맨 처음에 만든 지형물에 맞춰 수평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모델링 중에 모든 발바닥이 바닥에 제대로 닿는지 계속 확인해줍니다. 날개도 마찬가지로 기본 형태를 잡아줄 건데 이후에 할 작업이 있기 때문에 날개막은 대강 붙여서 형태만 잡고 좀 덧붙이자면 크샬다오라는 독특하게 날개막이 꼬리 중간까지 올 정도로 크샬다오라만 가지고 있는 특이한 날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만들 때 날개 면적이나 모양을 잘 참고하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 날개 비늘을 붙일 건데 이 날개 비늘이 흘러내리다 굳은 용광로처럼 패턴이 아주 독특합니다. 더구나 날카로운 부분은 각이 또 제대로 잡혀있어서 날개의 어느 포인트를 날카롭게 잡을지 참 애매한데요. 정리하자면 날개살을 기준으로 날카롭게 포인트를 잡는 게 가장 그럴듯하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도구로 결까지 내주면 완벽합니다. 이런 과정은 날개 앞면에도 똑같이 반복해 전부 채워줍니다. 오늘은 하루종일 이런 방법을 자주 사용하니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꼬리부터 등까지 작업할 차례입니다. 우선 꼬리 끝은 칼처럼 날카롭게 만들어주고 이후에 비늘은 원통형으로 하나씩 쌓아갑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얘는 특이하게 대부분의 비늘이 통짜로 붙어있고 특유의 비늘 결이랑 패턴이 비중이 크다보니 평소에 비늘을 만드는 것보다 사이즈가 좀 커도 결만 도구로 잘 내주기만 해도 평균은 나옵니다. 복부도 똑같은 방법으로 목 아래까지 이어나가고 여기에 옆구리는 마치 갈비뼈가 연상되듯이 남은 면적을 다 채워주면서 날개 비늘까지 잘 이어줍니다. 물론 누차 강조했듯이 도구로 결 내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이제 몸체는 어느새 팔, 다리, 머리만 남았군요. 다리는 일반적인 드래곤의 다리같이 비늘이 겹겹이 붙어있는 느낌보다 마치 철판을 여러 개 겹쳐놓은 듯한 기계 생명체 같은 느낌이 강합니다.
아무래도 크샬다오라가 강철 같은 피부를 갖고 있다는 설정 때문에 게임 속에서 이런 질감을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다리 안쪽이나 발톱 근처 같은 세부 부분에는 일반적인 비늘도 있으니 이런 기출 변형에 꼭 주의해주세요. 이제 팔로 넘어가기 전에 날개 축지에 있는 비늘을 마무리하고 팔도 역시 다리와 비슷하게 철판을 여러 개 겹친 듯한 느낌으로 조형해줍니다. 이쯤 되면 눈치채신 분도 있겠지만 오늘은 여러 색 쓰지 않고 단색만 쓰는데요. 나중에 설명을 더 하겠지만 크샬다오라의 부위별 색상이 거의 차이가 없어 배나 팔다리 안쪽이건 차이 없이 전부 똑같은 색으로 해줍니다. 다음은 목을 해줄 차례입니다. 목은 정중앙부터 다이아의 형태의 비늘을 붙여나가다가 이 중앙을 기점으로 목 근육 라인을 따라 작은 다이아 비늘을 붙이고 그리고 또 옆에 비늘을 라인으로 따줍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 다음 비늘로 넘어갈 때 살짝 어색한 부분이 있어서 두 비늘 사이에 칼날 같은 느낌의 비늘로 이어주면서 비늘 사이에 어색한 공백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 뒤쪽을 오각형 모양 비늘로 채운 뒤 머리 끝으로 갈수록 뿔과 비슷한 각각을 붙여 목을 마무리합니다. 그럼 드디어 머리만 남았군요. 처음은 턱을 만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빨이 들어갈 구멍을 낸 뒤 하나씩 이빨에 심고 위턱 부분에는 눈 두덩이가 들어갈 자리를 잡아줍니다. 다음은 눈 두덩이를 기준으로 얼굴 조형을 잡아줍니다. 크샬다오라의 얼굴은 칼날처럼 뾰족하고 날카로운 부분들이 많아 얼굴 조형을 할 때 이런 부분이 잘 살도록 턱과 눈 뒤쪽에 포인트를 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얼굴에도 여태 했던 것처럼 도구로 결을 내주면 여기까지 모델링 끝입니다. 오늘은 통짜 비늘이 많아서 그런지 금방 완성됐군요. 그럼 바로 오늘 작품들을 돋보이게 해줄 것들을 만들러 가볼까요? 일단 기본 회로를 넣을 수 있게 판을 깔아주겠습니다. 근데 오늘 엘이디가 안 들어간다고 했었죠. 물론 저는 저 비싼 회로를 구색만 맞추겠다고 낭비하진 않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걸 쓸 거거든요. 이건 기어박스 모터라는 건데 일반 모터에 비해 회전 속도가 조금 낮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크샬다오라의 사람 미치게 하는 회오리 바람을 만들 겁니다. 우선 쓰리디 모델링으로 회오리의 형태의 기본 틀을 만든 뒤에 이걸 그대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도 몇 번 연습해보니 출력물을 뽑는데 어느 정도 익숙해졌군요. 이렇게 뽑은 출력물들은 모터에 잘 들어간지 확인부터 해보고 모터는 곧바로 회로와 연결해 바닥에 부착해줍니다. 임시 고정만 했는데 아주 쌩쌩하게 잘 돌아가는군요. 모든 세팅이 다 끝났으니 지형 바닥을 갖고 와 바닥판에 고정시키고 바위처럼 보일 수 있게 모델링 페이스트를 표면에 찍어 발라줍니다. 그리고 지형을 제외한 남은 여백은 클레이를 붙여준 뒤에 똑같이 모델링 페이스트를 발라서 같은 배경으로 보이도록 질감 처리를 합니다. 남은 옆면은 클레이로 한번 둘러 처리를 하고 아까 만든 회오리 틀에는 탈지면을 찢어 붙여 바람이 솟구치는 듯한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탈지면을 붙일 때 너무 두껍게 붙이면 뚱뚱해 보이고 보기 안 좋으니 가능하다면 얇게 붙여서 기본 틀의 형태가 유지되도록 해줍니다. 그럼 모든 부속품들이 준비가 다 됐으니 전부 도색해볼까요? 바닥은 우선 화산암에 맞게 어두운 톤으로 도색하고 특히 깊게 파인 부분이나 각진 부분이 도드라지게 톤을 깔아주면 꽤 그럴듯한 모양새가 나옵니다. 크샬다오라 본체는 우선 밑바탕이 중요합니다. 크샬다오라는 강철 같은 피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재질 표현을 위해 은색 에나멜 페인트로 전신을 도색하고 각이 도드라지는 부분 같은 하이라이트를 제외하고 남은 부분들은 새까맣게 칠합니다. 특히 날개가 이런 부분이 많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정 부분마다 독이 쓴 느낌을 위해서 황동색으로 조금씩 뿌려주면 도색은 끝입니다. 회오리는 바닥으로 내려갈수록 어둡게 칠해 단조로운 느낌이 없도록 그라데이션을 줍니다.
이렇게 만든 회오리는 그대로 모터에 붙여 완전 고정을 하고 크샬다오라 본체도 완전 고정시켜줍니다. 회오리가 그대로 드러나는 게 살짝 어색하니까 아래 부분이 적당히 가려지도록 회오리 주변에 탈지면에 붙여 어색하지 않게 처리해줍니다. 이로써 모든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그럼 마무리로 작품에 저의 트레이드 마크만 붙여준다면 강용 크샬다오라 완성입니다. 오늘의 작품 크샬다오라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작품 내에서 움직인 요소가 있도록 한번 제작해봤는데요. 아직은 실험작이라 미숙한 점이 있어서 아쉽지만 그래도 상당히 의미 있는 실험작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은 세차장의 자동 세척장치 같은 느낌이 들지만 다음에 바람과 관련된 작품을 만들 때 참고해서 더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한번 각잡고 고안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멋있고 재밌는 작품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